네, 자, 팔 흔들기 준비 동작은 앞뒤로 흔들어주시고 가볍게 앞뒤로 팔 흔들기. 자, 일 번 동작은 팔 위로 올릴게요. 올려서 오른쪽 왼쪽 좌우로 흔들어주시고 좋은 날만 있을까.
세상 사수고갯길 좋은 날만 있을까.
자, 앞에서도 좌우로 흔들어주세요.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말. 자, 옆구리 오른쪽 왼쪽 좌우로. 자, 팔 펴 흔들게요. 오른쪽 왼쪽. 자, 이번에 어깨 돌리기. 양손 어깨 잡고 안으로 울다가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자, 이번에 팔 펴서 크게 돌리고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다시 준비 동작. 팔 앞뒤로 흔들기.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시 팔 크게 올려서 옆구리 운동할게요. 오른쪽, 왼쪽, 좌우로 흔들고.
이 생사 굽이굽이길 힘든 날만 있을까.
자, 앞에서도 좌우로 흔들고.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자, 옆구리 운동. 오른쪽, 왼쪽, 좌우로 움직이시고.
일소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자, 팔 펴서 오른쪽, 왼쪽 흔들고. 것을. 자, 어깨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안으로 하나, 둘, 셋. 팔 펴서 크게 둘, 셋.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일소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앞으로 가슴 펴주시고 쭉쭉 팔 위로 올리고 내리고. 자, 한 번 더요. 팔 펴서 모으고 위로. 자, 이번에 다리 오른발 올려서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자, 왼쪽 다리도 한 번 더 오른발 무릎 당길게요. 왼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자, 손목 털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자, 팔은 가볍게 흔들고.
자, 일 번 손목 돌리기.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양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이 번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묻지를 마세요. 한 번 더. 셋, 넷.
알아서 무엇 하나요.
자, 삼 번.
지난
하나, 둘, 셋, 넷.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한 번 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펼쳐서 셋, 넷. 자, 사 번 팔 위로 오른손, 왼손 아래로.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자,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세월도 비켜가는 걸.
팔 위로 뒤꿈치 찍고 왼손, 오른손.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옆으로. 다시 처음부터. 자, 준비. 팔 흔들기. 신나게 가세요. 자, 일 번 손목 흔들기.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왼손, 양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박수. 자, 이 번 모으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한 번 더. 셋, 넷.
그렇게 흘려보내요.
목 흔들고 팔 접어서 하나, 둘, 셋, 넷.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자, 팔 펴서 한 번 더. 셋, 넷.
인생이란 다 그렇지.
팔 펴서 자, 위로 오른손, 왼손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아래로. 자, 팔꿈치 밀고 옆으로 화이팅!
지금도 한창 때란 걸.
화이팅! 뒤꿈치 박수.
잊지는 말아요.
왼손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아니 옆으로. 자, 일 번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박수. 한 번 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나이야 가라. 자, 준비 동작 가요. 자, 흔들고. 둘, 셋, 넷. 신나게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팔, 한 번 더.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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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팔 흔들고. 한 번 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팔.
내가 쏜다 한 잔에.
팔 흔들고. 자, 옆으로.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박수 치고. 자, 사선으로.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박수 치고. 다시 산 옆으로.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번 더. 박수. 사선으로 올리고. 박수 치고. 자, 일 번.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앞으로. 한 번 더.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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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번 더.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엄지척. 팔 앞으로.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뒤꿈치 찍고. 하나, 둘, 셋, 넷. 올리고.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왼손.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들고 왼발. 자, 이 번 동작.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박수. 한 번 더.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박수 치시고. 자, 신나게 하세요. 한 번 더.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박수. 사선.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박수 치고. 자, 일 번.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 번 더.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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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팔 흔들고. 한 번 더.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하나, 둘, 셋, 넷. 팔 앞으로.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달리고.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 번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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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자, 달리고. 팔 앞으로 쭉쭉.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흔들고 셋, 넷. 잘했습니다. 어.